자, 트럼프 대통령 이야기를 잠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프리마켓 시간대에 인도 관세에 대한 숫자를 드디어 발표를 했는데 이게 협상이 결국에 돼서 발표가 된 건지 아니면 일단 러시아 관련해서 그냥 잘 안 되고 있으니까 약간 성질에 못 이겨서 25%를 부과한 건지는 아직까지는 모르겠어요.
잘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애플에게 부담될 수 있는 숫자는 좀 나와준 것 같습니다. 인도 25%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네, 분명히 이제 이번에 인도 25%는 사실 트럼프 대통령이 직전에 말했던 게 그동안 뭐 관세 협상이 제대로 되지 않는 경우 국가들 같은 경우는 한 15에서 20% 사이로 일괄적으로 뭐 발표하겠다. 사실 이런 이야기도 했었는데요. 오히려 그것보다 높은 수치인 25%를 발표했다라는 것은 이 트럼프 대통령의 어떤 인도에 대한 좀 적대적인 감정이 일부 영향을 분명히 좀 영향을 미친 것 같고요. 그러면서 이제 뭐 군사 굉장히 인도가 뭐 그동안 미국에게 했던 뭐 관세라던가 아니면 비관세 무역 장벽들에 대해서도 비판을 했고, 그 외에도 뭐 군사 장비도 러시아에서 구매를 한다던가 아니면은 에너지 같은 경우도 러시아와 중국에서 구매를 한다던가 하는 자신들의 좀 비우호적인 국가에 대해서 좀 친한 모습을 보였던 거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좀 노골적인 불만을 표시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8월 1일부터는 좀 관세를 부과하겠다라고 한 것인데요. 이와 관련해서 이제 전반적으로 월가는 최근에 전반적인 관세에 대해서 약간 이 분명히 인도에게도 타격을 주지만 결국에는 이거는 지금 자국에게도 충분히 타격을 줄 수 있는 소식이다라고 하며 다시 한번 좀 부정적인 견해를 피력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UBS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인도는 25% 그리고 뭐 EU와 같은 국가는 15%지만 이거 여전히 높은 수치고, 만약에 인플레이션 조금 더 높게 나온다면 지금 현재 증시에 있는 낙관적인 분위기 빠르게 하락할 수 있다라고 했고요. 이 JP모건 같은 경우는 좀 색다른 견해를 내놓았는데 이번 관세 자체라는 게 사실은 미국보다 이제 제3국에게 좋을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 근거를 이제 WTO가 가지고 있는 이 최혜국 대우 원칙에 따라서 이야기를 했는데, 뭐 예를 들면은 만약에 이제 베트남과 뭐 미국과 무역 협정을 맺어서 이제 미국산 어떤 제품에 대해서 관세를 낮추기로 합의를 한다면 결국엔 최혜국 대우의 원칙에 따라서 베트남과 관세를 이렇게 무역 협상을 맺고 있는 나머지 국가들에게도 역시나 똑같은 관세를 적용해야 되는데, 그렇게 된다면은 오히려 제품 경쟁력이 더 저렴하게 있는 그런 제3국의 어떤 제품들이 미국산을 오히려 이길 수 있다. 그러면서 오히려 미국이 그다지 큰 수혜를 받지 못할 수 있다는 것이 이 JP모건의 의견이었습니다. 네, 그런 만큼 이제 과연 최근 전반적인 어떤 관세 정책에 대해서 여전히 월간의 일부 좀 부정적인 의견들이 남아있는 만큼 네, 조금 더 어떻게 보면 관세 문제가 조금 더 완화적으로 해결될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이제 구부총리와 스캇 베센트 재무장관도 대면을 한다.
네.
내일 대면을 한다라고 하죠. 우리 시간으로는 밤 10시 45분에 지금 만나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그냥 개인적인 질문인데요.
밤 10시 45분. 40분? 네.
우리 김영곤께서는 우리나라의 이 관세 협의가 어떤 식으로 좀 풀릴 거라고 보십니까?
거의 일본과 굉장히 유사한 <laughs> 결과를 가져올 가능성이 가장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특히나 뭐 군사적인 부분도 그렇고, 미국이 좀 들어와 있는 부분도 그렇고, 전반적인 어떤 제조업 국가라는 규모, 그리고 상위 한 10위 안에 드는 이런 미국과의 무역 규모 같은 것을 감안했을 때 가장 이제 일본과 유사하면서 동시에 저희도 아마 꽤나 많은 알래스카에 좀 투자를 해야 되는 상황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결국에는 LNG 구매를 하는 쪽으로 뭐 조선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좀 대비를 해야 될 것 같군요.
네. 일본과 같은 수치면 15%라는 건데 과연 그 안에 우리나라가 어느 정도까지 열어줄 수 있을지 저는 그게 사실 제일 무섭거든요.
네.
15% 그 뒤에.
사실은 오늘 낮 시간에 이 언론사 재직하시는 분들 사이에 굉장히 찌라시가 많이 돌긴 했습니다.
네. 네, 맞아요.
뭐 여러 가지 숫자까지 정확하게 딱 찍혀서 내용이 돌긴 했는데 그것보다는 뭐 진행되는 걸 좀 보자, 뭐 그런 입장이 큰 것 같습니다.